그리고 입구 작은 방인데요. 저희 자주 사용하는 릭스 원형 손잡이 시공해드렸어요. 그리고 이 공간에는 붙박이장 시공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서랍을 겉서랍으로 하다 보니까 도어를 열고 서랍을 꺼내야 되는 번거로움이 없겠죠. 그리고 공용부, 여기는 거실인데요. 이번 현장은 디아망에서 나오는 그레이지 제품으로 전부 다 벽체를 마감해드렸어요. 그리고 코너가 라운드 타입의 거울천정 시공해드렸고, 이거 실링 팬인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이에요. 날개는 투명이고 바디는 그레이 톤이에요. 예뻐서 한번 시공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T5 조명, 그리고 커튼박스 T5 조명, 그리고 확장 공간에는 이렇게 마그네틱 조명을 시공해드렸어요. 그리고 항상 하는 TV wall은 이렇게 판매집 시공을 해드렸고요. 코너는 저희 과장님 이거 예뻐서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드렸어요. 그리고 바닥재는 전체 다 구정마루에서 나온